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새로 입고된 아이들 중에서 지난 영상에 소개를 해드리고 또 다 하지 못한 아이들 몇종 포함해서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구독을 눌리지 않으신 분은 구독을 눌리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블랙 서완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얼굴은 제법 큼직하게 생겼고요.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이렇게 전체 크기는 15 내지 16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항비홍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두수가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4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러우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밥도 제법 이렇게 많은 편이고 5,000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외주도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군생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0cm 가까이 나옵니다. 3,000원입니다. 블룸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모두 똑같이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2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아메스토르입니다. 색감이 제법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얼굴도 큼직하게 생겼고요. 15cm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20,000원입니다. 온솔로입니다. 밥이 이 정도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4cm는 다 넘습니다. 10,000원입니다. 와인피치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자구를 이런 모습으로 달고 있는 것도 있고 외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7cm 나옵니다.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3,000원입니다. 립스틱입니다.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고요. 밑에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가 19 내지 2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5,000원입니다. 아그레망 핑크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밑에 자구를 달고 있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크기는 10cm, 9cm 좀 넘습니다. 4,000원입니다. 림보입니다. 림보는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목대는 이렇게 굵게 되어 있고요. 얼굴은 이런 모습입니다. 라인에 빨간 선을 긋고 정말 꽃같이 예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꽃같이 예쁜 모습이고요. 8,000원입니다. 림보를 3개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주면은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마디바입니다. 얼굴이 큼직한 중대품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7 내지 18cm 정도 되고요. 20,000원입니다. 원종 제이드 스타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똑같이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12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블랙퀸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가로 약 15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어요. 15,000원입니다. 누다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있고요. 잎장이 굉장히 짱짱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3 내지 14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기밀적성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앙헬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예쁜 창입니다. 크기는 12 내지 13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레드콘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군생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9cm 조금 넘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4,000원입니다. 아이리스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12cm 좀 넘습니다. 얼굴이 큼직한 삼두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흑기사입니다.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도 이렇게 있고 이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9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러브파이어입니다. 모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0cm 정도 됩니다. 4,000원입니다. 하이비입니다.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짱짱하게 이렇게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수형이 위로 이렇게 밥이 수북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약 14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레드 한타지아입니다. 레드 한타지아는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지금도 제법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약 14 내지 15cm 나옵니다. 15,000원입니다. 골드아이입니다. 노랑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작은 얼굴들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11cm는 다 넘습니다. 7,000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제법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약 14 내지 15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12,000원입니다. 화이트 특시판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전체 가로 크기는 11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10,000원입니다. 오데트입니다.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외두도 있고 이렇게 군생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8cm 살짝 넘습니다. 6,000원입니다. 슈퍼콜론입니다. 라인이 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12 내지 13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잎장이 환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진 이런 포스를 하고 있어요. 전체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9cm 됩니다. 8,000원입니다. 제클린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지금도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10cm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7,000원입니다. 신비로즈입니다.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12 내지 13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밑에 목대가 살짝 있어요. 전체 크기는 약 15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주피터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을 지켜 세우고 있어서 약 12cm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핑크베라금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이런 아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8cm 나옵니다. 4,000원입니다. 모닝라이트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잎장에는 웨이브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13 내지 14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12,000원입니다. 호리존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크기는 약 14cm 정도 됩니다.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테라리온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11cm는 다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수미밑입니다. 여름에 빨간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밥은 약 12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레드벨벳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모두 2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10cm 조금 안 됩니다. 4,000원입니다. 블루아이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가로 약 12cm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7,000원입니다. 퍼플 샴페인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9cm 됩니다. 4,000원입니다. 알비드라 잎장에는 돌기가 모두 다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 크기는 10cm 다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제가 군생을 하나하나 분리를 해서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다른 데서는 아마 이런 모습을 찾기가 조금 힘들 겁니다. 크기는 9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에케무스톤입니다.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모두 똑같이 이런 모습입니다. 약 10cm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아우렌시스입니다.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전체 가로 크기는 11cm 정도 됩니다. 7,000원입니다. 하드마입니다. 색감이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빨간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가까이 됩니다. 5,000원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0cm 됩니다. 5,000원입니다. 파인로즈입니다. 색감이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얼굴 크기는 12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4,000원입니다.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웨이브가 굉장히 멋진 이런 모습이고요. 지난번에 한 판이 다 나가고 또 이 아이는 새로 또 들어온 아이입니다. 크기가 약 11cm 정도 됩니다. 웨이브가 꽃같이 예쁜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딥레드입니다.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2두로 담겨 있습니다. 잎장을 오므리고 있어서 9cm 정도 나옵니다. 4,000원입니다. 블랙 마디바. 색감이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2두로 담겨 있습니다. 크기는 12cm 정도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홍등입니다. 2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13 내지 14cm 정도 됩니다. 12,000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12cm 정도 됩니다. 크기가 제법 큼직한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레드탄입니다. 많이 달구어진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7cm 정도 나오네요. 4,000원입니다. 흑사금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5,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